당신이 조심해야 할 친구의 성격은 어떤 성격일까요? 테스트에 앞서 하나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. 친구에게 갑자기 바쁘냐고 잠깐 이야기 좀 들어달라고 문자가 왔습니다. 당신은 뭐라고 답장하시겠습니까? 다 고르셨나요? 결과를 확인해 보세요. 일 번을 선택한 당신. 당신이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의 칭찬을 많이 하는 친구를 조심하세요. 당신의 이성 친구를 유난히 많이 칭찬하는 친구는 당신에게서 위험한 친구입니다. 어느새 그 친구에게 당신의 이성 친구를 빼앗길지도 몰라요. 별것도 아닌데 칭찬하면서 당신과 당신 이성 친구의 사이에 들어오려 한다면 바로 그 자리를 피하려고 하세요. 이 번을 선택한 당신. 당신의 험담을 하는 친구를 조심하세요. 당신의 좋지 않은 소문을 퍼뜨리는 친구와는 엮이지 마세요. 당신도 모르게 당신 주위에 있는 사람들한테 있지도 않은 나쁜 소문을 퍼뜨릴 수도 있어요. 더 안 좋은 이야기들이 떠돌기 전에 먼저 그 친구하고는 멀리하세요. 삼 번을 선택한 당신. 친구에 따라 태도를 바꾸는 친구는 조심하세요. 상대방에 따라 태도가 다른 친구는 여러 친구들을 질투하고 훼방을 놓는 유형입니다. 당신과 당신의 절친 사이에서도 태도가 확 바뀌는 친구가 있다면 더 이상 가까워지지 않도록 조심하세요. 사 번을 선택한 당신. 당신의 이성 친구를 질투하는 친구를 조심하세요. 우정을 강조하면서 이성 친구와의 사이를 갈라놓으려고 하는 유형입니다. 당신이 이성 친구와 함께 있는 걸 싫어하며 자기와 함께 있기를 바라는 친구예요. 어느 정도 선을 지킨다면 괜찮지만 이성 친구와 말도 못 걸 정도로 질투를 한다면 그 친구에 대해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봐야 할 것 같네요. 오늘 테스트는 어떠셨나요? 재미로 해보는 테스트인 만큼 재미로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결과를 알려주세요.